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특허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쉽고 재밌게 전달해드리는 고품격 소셜 토크쇼 4시의 특허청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고 있는 특허청 4시의 남자 박성우 심사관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주에 2019 D2B 디자인 페어 그리고 디자인 출원 도면 작성법 뭐 이렇게 디자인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에다가 활용 점정을 찍어줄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혜선입니다. 현재 디자인아이피라는 회사를 운영 중에 있고요. 국민대학교 디자인학과에서 겸임교수에 재직 중입니다. 주로 디자이너들에게 지식재산 인식을 확산시키는 교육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디자인 IP에서 IP는 Intellectual Property, 예, 지식재산권 약자 아니겠습니까? 자, 이 회사 어떤 회사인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죠.
디자인아이피는 이름 그대로 디자인의 지식재산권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어떻게 지키고 활용해야 되는지를 교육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네, 이 부분에 있어서는 막 우리 전 대표님이 거의 뭐 독보적인 분이라는 소문이 자자하던데요. 당신의 디자인을 보호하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디자인 지식재산권 분야에서 우리 대표님이 독보적이라는 그 이유가 대표님의 그 유별난 이력 때문이라고 하던데요. 예, 과연 어떤 이력인지 먼저 이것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지식재산권 전문가 하면 보통 법을 전공한 변리사 등을 생각하고는 하는데요.
네.
저는 대학에서 디자인을 전공한 디자이너입니다.
그렇군요.
네, 학교 졸업 후 회사에서 디자이너로 근무하기도 했고요. 디자인 사업을 하다가 우연히 지식재산권에 관심을 갖게 되어서 그 후로 지식재산학 과정에 석사 과정에 또 도전을 해서 수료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그 어떤 계기가 있어서 지식재산 관련 업까지 또 이렇게 또 하게 됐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저는 추진력이 좀 강한 편이에요. 그래서 생각나는 게 있으면 그것을 바로 사업으로 좀 실행을 하고는 했었는데 첫 번째 사업은 대학교 2학년 때였는데요.
네. 네. 네.
제가 디자인 상품을 만드는 제조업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지식재산권을 좀 잘 알지 못했고 또 그랬으니까 아이템도 독점적인 보호가 불가능한 그런 아이템을 골랐더라고요. 그래서 좀 금방 출시 후에 다른 회사들이 다 따라해서 좀 남들 좋은 일만 했었던 경험이 있고요.
네. 아, 네.
두 번째 사업인 온라인 쇼핑몰 운영 중에는 제가 외국에서 어떤 제품을 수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한 기업으로부터 우리 회사가 특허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취득한 이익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해라 라는 내용의 경고장을 받게 됐었습니다.
네. 경고장이 날라왔군요.
네, 좀 많이 무서웠죠.
네.
<laughs>
그렇네요. 처음 거는 뭐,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뺏기고, 그럼 두 번째는 또 하고 있는데 또 경고장을 받게 되고, 정말 좀 가슴이 철렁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 당시 지식재산권이라는 것에 무지해서 뭔가 상식적으로 특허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특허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 독점적으로 쓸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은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없다는 그런 상식 정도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경고장을 받았을 때 일단 나는 착하게 살았는데 내가 남의 특허를 침해하고 있다는 그 사실에 너무 놀랬고요.
네네. 그렇죠. 네.
잠정적으로 사업을 접고 그리고 처분만 기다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경고장 받고 나는데 어떻게 좀 처신을 하신 거예요? 뭐, 네.
네, 다행히도 제가 수입해서 판매하던 그 제품이 그 상대방 특허 출원일보다 1년이나 제가 앞서 있었더라고요.
빨랐네. 네, 다행입니다.
이제 이것을 증명할 수 있는 후기 같은 것을 모아가지고 이제 답변서를 제출을 했죠.
네.
그래서 이제 해결은 했는데요. 근데 이를 해결했을 때는 이미 쇼핑몰 문을 많이 닫아놓은 뒤라서 고객이 이미 다 떠난 뒤였습니다.
네. 하하. 하, 그렇군요.
또 세 번째는
네? 아니, 또 세 번째가 아직 또 남아 있습니까?
아, 네, 네.
<laughs> 네, 계속 말씀해 주시죠.
<laughs> 제가 학생 때 일인데요.
네.
한 기업을 찾아가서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서 이제 과제로 프리젠테이션을 한 적이 있었어요.
아, 네.
근데 그 회사가 얼마 후에 제가 냈던 아이디어를 그대로 출시한 것을 보게 됐습니다.
아, 도용을 했고, 일종의 모인출원 같은 그런 건데요.
네, 네. 그래서 근데 그때는 뭐 몰랐으니까 또 지식재산권을 미리 등록해 놓지도 못했었고요.
네. 아. 그렇죠. 네.
그 회사의 도용 사실을 알았을 때에도 이미 뭐 대처 방법을 모르니까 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네. 아, 그랬군요. 자, 디자이너로서 이런 일을 겪은 게 아주 뭐 예외적인 경우입니까? 안 그러면 흔히 뭐 나타나는 그런 경우입니까?
사실 당시에는 저처럼 지식재산권에 무지한 디자이너가 태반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에도 교육이나 컨설팅을 하면서 많은 디자이너분들을 만나보면 저와 유사하거나 아니면 더 혹독한 그런 상황들을 겪는 걸 좀 많이 봐왔거든요.
네. 디자이너들이 디자인만 할 줄 알았지 거기에 대한 어떤 지식재산권으로 보호한다는 그런 인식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많이 없었어요.
네, 그렇군요.
그리고 또 과거에는 뭐 국내 굴지의 기업이더라도 내부에 지식재산권 담당자가 없었으니까 또 뭐 네, 소규모 기업에서 뭐 중견기업까지 이런 피해는 많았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또 그런 것도 있겠네요. 그런 기업들은 뭐 소송 능력도 없을 것이고, 네, 피해만 계속 봤을 것 같은데.
네, 네,
얘기를 이렇게 듣다 보니까 생각나는 게 지난 겨울 시즌에 뭐 일명 우리 핵인싸 필수 아이템 이거 있잖아요. 이거 유명한 그 움직이는 토끼 모자.
네.
예. 근데 그 처음 기획한 분도 자기 뭐 직접 디자인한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걸 뺏겨갖고 자기는 뭐 자기가 한 건지 안 한 건지 지금 모를 정도로 돼 있는데, 자, 이렇게 뭐 대히트 칠 줄을 몰랐거나 안 그러면은 뭐 디자인권을 포함한 것도 지식재산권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서 그런 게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저도 그 아이템 너무 좋아하는데요.
네.
기사 보고 너무 안타까웠어요.
네.
사실 이런 디자인이 정말 고부가가치를 형성할 수 있는 산업인데 그 종사자들이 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요.
네.
도용 전에 안전장치를 해두면 제일 좋겠지만 그 도용 당한 후에도 예전에 저처럼 대처 방법을 모르니까 좀 속수무책으로 유사품에 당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런 것 같네요.
뭐 생활 속에서 사실 프로 디자이너가 아니라 하더라도 지식재산권에 허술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무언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냈다면 그것은 내 재산이고 타인이 함부로 뺏어가게 놔두면 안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예비 디자이너들 같은 경우 대부분 학교에서 졸업전시회라는 것을 합니다.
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졸업전시를 통해 다 내 디자인을 공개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보통은 이제 법적 장치를 해놓지 않고 공개를 많이 하게 되는 것이죠.
네. 네, 네, 네.
근데 그런 법적 장치를 해놓지 않으면 몇 달 뒤에 시중에 내 것과 유사한 제품이 이렇게 돌아다니게 되더라도 손쓸 길이 없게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군요. 대표님의 그 말씀을 들어보면 아무리 그 자기 거라 하더라도 그 자기 거 권리 확보를 위해서는 공개하기 전에 뭔가 법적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그거는 바로 출원하는 게, 예, 무엇보다도, 예, 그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네.
자, 그래도 우리 전 대표님이 디자인 지식재산권 교육을 시작했던 7년 전과 비교하면 뭐 그나마 조금 좀 나아졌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현실이 쉽게 그렇게 바뀌는 건 좀 어려운가 봅니다. 뭐 어떻습니까?
네, 뭐 디자이너를 꿈꾸고 디자인이라는 직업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너무 많은데요.
네.
현재 교육은 열심히 디자인을 하라고만 하지 사실은 어떻게 보호해야 되는지 잘 가르쳐주고 있지 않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제가 지식재산 디자이너에게 지식재산 인식을 조사한 자료를 본 적이 있는데요.
네.
디자인 대학의 한 1, 2% 정도만이 지식재산권 교육을 정규 과정으로 듣고 있었고, 네, 전체 출원 중에 디자인 전공 학생 비율도 정말 현저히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런가요? 아, 그렇군요.
지금은 예전보다 많이 나아졌지만 그래도 주변을 보면 아직은 부족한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 우리 저 직접 디자이너로서 피해를 막 그것도 세 번이나 이래 겪어봤으니까 후배들한테, 예, 좋은 얘기를 또 많이 해줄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오늘은 아쉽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서 접고요. 다음 얘기는 내일 2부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법의 날이라서요. 예, 디자인 보호법을 잘 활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디자인 아이피 우리 전혜선 대표님과 함께 생생한 얘기를 전해드렸는데요. 대표님, 내일도 저희랑 같이 또 얘기를 할 건데 내일은 어떤 얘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네, 내일은 디자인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디자인을 어떻게 보호하느냐 하는 방법. 자, 4시에 특허청입니다. 내일 4시 당신의 디자인을 보호하세요. 제2부 전혜선 대표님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